십 화 스타트입니다. 우선 게임을 시작하면 아군은 샌드렛 친구들밖에 없습니다. 이 친구들은 주변의 컨테이너를 주워가면서 붙어서 행동하도록 합시다. 세 명 모두 원호가 있고 신뢰보정이 있어 생각보다 강력합니다.
このガキ、なめんな。
하지만 타고 있는 기체가 갤롭이라 무리는 할 수 없습니다.
たく見ちゃいられないね。
갤롭은 모든 수치가 이 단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自分の見せ場だと思って張り切ってんじゃないよ。
게다가 앞으로 갤롭을 구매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번 맵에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사용해볼 수 있죠.
負けるもんか。
하지만 아쉬워할 정도로 대단한 스펙은 아니니 잊고 넘어가겠습니다. 적들이 몰고 오는 기체도 대단치 않기에 어려울 것은 없습니다.
やっ ぱりこうなっちまうのかよ。野郎、このままじゃ済まさねえからな。
원호 방어를 잘 활용하면 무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적의 초기 배치에 보스 보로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俺のマシンが。
逃がしゃしないわよ。
하지만 딱히 움직이거나 하지 않으므로 무시해도 무방합니다. 삼 턴이 되면 지론과 치르가 자분글을 타고 등장합니다.
ここまでだ。俺は逃げるぜ。
이때 호라의 공격에 맞아서 자분글의 날개가 파괴되죠. 생각보다 섬세하게 원작을 재현해줘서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 줄어드는 에이치피는 다시 회복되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コ クピ ットだけは 潰させてもらう。
알파외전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파트를 어렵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샌드렛 일행과 지론의 자분글 모두 굉장히 허약한 편이기 때문이죠.
どうしたほら、そんなもんかよ。
하지만 샌드렛은 모두 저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론은 사기 특수기인 거츠 보유자입니다.
よーし、やってやろうじゃん。
따라서 자분글 계열의 아군들은 결코 약한 캐릭터들이 아닙니다.
このなめんじゃねえ。
캐릭터 디자인이 취향에 안 맞으실 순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중상 이상의 강함을 보유합니다.
お前の役目は終わったよ。あとはすっきり往生するんだな。
그리고 리얼계 중에서 드문 철벽 보유자가 전함을 포함해서 무려 넷이나 되죠. 철벽은 알파외전의 사기 정신기 중 하나라서 보유하는 것만으로도 대단히 강력한 캐릭터가 됩니다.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은 사 턴 이내에 호라를 쓰러뜨리는 겁니다.
誰が この程度のこと でへたばるかよ。
이걸 위해서는 정신 command를 굳이 쓰지 말고 자분굴로 호라를 공격하면 됩니다.
そう簡単に死ぬかよ。
호라의 화염방사를 두 번 맞으면 반드시 지론의 거치가 발동되죠.
アニメでさ。狙いはバッチリ。くらえ。
거치가 발동된 지론은 졸개에게는 단 한 대도 맞지 않습니다. 이 과정에서 에이치피가 줄어서 모든 적들이 지론을 노리려고 하죠.
やっ ぱりやられ役 かよ。
지론으로 골고루 반격해주며 적들을 양념해주면 됩니다. 지론은 후계기가 사격 게임으로 사격 위주로 반격하면 좋습니다. 다만 전용 라이플의 잔탄이 많지 않으므로 펀치나 킥도 상황에 따라서 써주면 좋습니다.
お 前なんかに 主役の座は渡さないぞ。
자분굴은 추후 라그가 타게 되므로 오히려 라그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 고민하는 게 좋습니다. 라그는 굳이 계열을 나누지 말고 상황에 맞게 사용해도 충분합니다.
キッドホ ーラともあろうものがこ んなにも無様 に、あんなひよっこどもに。
사 턴이 되면 엘치가 자분굴을 또 한 대 타고 나와서 아군이 됩니다.
ゲラバ、いつも金魚の糞 みたいにホーラにくっついて。
엘치는 루트에 따라서 파일럿으로도 사용할 수 있죠. 하지만 파일럿으로 사용하는 이득이 별로 없기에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兄貴、お助け。
적 네임드는 호라와 게라바 뿐이니 이 둘을 처리하면 나머지는 가뿐하게 상대해줄 수 있습니다.
狙いはバッチリ。くらえ。
저는 자분굴의 전용 라이플이 모두 소모될 때까지 적을 격파했습니다. 오 턴이 되면 맵의 북서쪽에서 그레이트와 비너스가 증원으로 나옵니다. 남은 적들은 테츠야와 균을 육성하는 데 사용하면 좋죠.
俺のマシン が。
나머지 아군들은 회수하지 못한 컨테이너 등을 회수해주면 됩니다.
やっぱりこ うなっちまうのかよ。
적들은 모두 에이치피가 줄어있는 지론을 노리게 됩니다.
지로는 여유롭게 회피하면서 테츠야와 준을 기다리면 되죠. 숙련도가 보통 이상이면 적의 이 차 증원이 등장합니다. 적을 격파하면 이제부터 블루스톤을 얻게 되는데 난이도에 따라 입수하는 양이 달라집니다. 일반적으로 쉬움에서 삼십, 보통에서 이십, 어려움에서 십입니다.
俺は少々荒っぽいぜ。アトミック。
몇몇 예외적인 유닛도 있지만 졸개들은 공통적으로 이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やっぱりこうなっちまうのかよ。
자붕굴 계통의 적은 리얼계라고 하기에는 명중도 회피도 애매합니다.
俺は少々荒っぽいぜ。ブレストバーン。
공중을 날지도 않기에 어렵지 않게 제압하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적을 처리하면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脱出だ。
오늘도 어김없이 낮에 나니 알파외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알파외전에서 처음 선보인 바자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바자 시스템은 전투메카 자붕굴에서 나왔던 설정을 로봇대전의 시스템으로 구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십 화부터 고유 화폐인 블루스톤을 얻게 되는데 바자에서는 이 블루스톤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맵 클리어 후에 인터미션에서만 사용 가능하며 모든 스테이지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블루스톤을 이용해서 유닛과 강화 파츠를 사고 팔 수 있으며 거래 가능한 기체는 정해져 있습니다. 유닛은 사는 가격과 파는 가격이 동일하고 강화 파츠는 출품된 가격의 팔십 퍼센트로 판매할 수 있죠. 바자의 중요한 특징은 판매하는 강화 파츠가 매화마다 품목이 다르다는 겁니다. 같은 파츠를 판매하더라도 가격이 다른 경우도 있고 현재 출품되지 않은 강화 파츠는 기본가가 정해져 있죠. 이 바자 시스템 덕분에 알파 외전에서 플레이어는 다양한 강화 파츠들을 이용해서 전략을 짤 수 있습니다. 한정되어 있는 자금으로 강화 파츠를 얻느냐, 유닛을 개조하느냐를 결정해야 하는 것이죠. 물론 이 강화 파츠를 얻지 않더라도 게임을 클리어하는 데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 개의 항목을 풀 개조해서 바자에 팔면 상당히 특별한 레어 파츠들을 얻을 수 있죠. 그래서 자금 투입 효율이 가장 좋은 이엔과 한계 반응을 개조해서 A 어댑터를 다수 얻는 용도로 상당히 많이 사용합니다. 초반에 말씀드린 개조 효율 문제와 겹쳐서 알파 외전에서 양산기들이 상당히 강력해진 것도 이것 때문이죠. 강력한 강화 파츠들이 다수 추가되었고 얻기가 쉽기 때문에 파츠를 다수 장착할 수 있는 양산기가 활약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바자에서 얻을 수 있는 다양한 적 유닛이 있어서 이 유닛들이 생각 외의 활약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효율을 중시한다면 굳이 이런 유닛들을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철저하게 효율 위주로 사용하고 싶다면 발바로와 건블래스터 정도만 챙겨주면 되죠. 저는 이번 플레이에서 이 두 가지 개체 모두 사용하지 않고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이번 스테이지에서 얻은 게롭은 풀개조 후 바자에 팔아줍니다. 기체를 팔면 기체값으로 블루스톤 오백과 풀개조 보상으로 각 부위별 특수 파츠 한 개씩과 강철의 혼을 얻게 되죠. 개조가 되어 있는 게롭은 다음 맵부터 사용할 수 없으므로 바자에서 판매 중인 더거를 구입해줍니다. 이렇게 십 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